나 악산 봐, 악산 봐, 악산 봐놨어. 자, 자, 타짜 봐, 타짜
타짜
타짜 있다.
봐, 타짜 봐, 타짜 봐, 혼자 있잖아.
보자, 타짜 보자, 타짜 보자.
찍었어.
도는 치. 봐봐. 자, 하나 봐, 하나 봐, 하나 봐, 하나 봐, 지금 봐,
나.
하나 리퍼.
하나 봐, 하나 봐줘.
하나 리퍼.
다이 좋았고.
잡고.
형님 위에 보면 악산 봐, 악산 봐, 악산 봐. 준비할 거야.
물론 감어, 감어. 이제 하나 같은 애들 감어.
자, 하나 찍었어.
저 애들
하나 찍어놨어.
탓!
아니 지금 저 보라대는 있잖아.
타짜, 타짜, 타짜. 앞에 타짜, 타짜, 타짜 찍어.
오케이.
악산이 찍어,
오케이.
다이.
악산이 찍어, 악산이 찍어.
찍는다.
찍었고.
하나 와, 하나 와, 하나 와, 하나 와.
나 베레다 다시 간다.
왔어요. 리퍼.
아, 나 죽겠다. 하나 찍어, 하나 찍어. 찍어. 자, 보스 찍어, 보스 찍어, 바로 찍어, 보스 찍어, 보스
다이. 보스.
아씨.
찍어.
판테라.
한 대를 찍었어.
리퍼.
리퍼.
다이.
타짜 찍어, 바로 찍어. 타짜, 보스, 보스, 보스.
보스 봤어?
잡고.
잡고.
아, 악산 찍었어.
리지
악산이, 악산이 좋다.
악산 찍었어.
악산, 판테라.
돌았나.
리퍼.
아이, 하나 찍어, 하나
다이.
하나,
찍어.
하나 왔다.
하나, 하나.
하나 찍어, 하나 찍어, 제발. 하나 찍어, 하나 찍어, 하나 찍어, 하나 찍어줘, 하나 찍어줘.
하나 찍어줘, 밑에 하나.
아,
자, 하나 찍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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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줘.
아.
찍어줘. 악산, 악산, 악산.
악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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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산이. 갖고.
아이, 좋았고.
잡고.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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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또 찍어줘.
벌써 넣었어.
와.
잡고. 또 찍어줘.
야, 하나 친구, 하나 친구.
와.
벨,
2번 배라고.
아, 이 새끼들 중구난방이다.
아, 가겠다. 나 가겠다. 나 가겠다. 또 찍어줘. 타짜, 타짜, 뒤에 타짜, 타짜 찍어줘. 자, 얘들
와.
딴 거.
하나, 하나 찍어. 이제 하나 찍어.
애들 올 거야.
하나 나 찍었다.
하나, 하나, 하나부터.
하나 찍어요, 그냥.
하나, 하나 찍어, 그냥 하나 찍어, 하나 찍어, 하나 찍어, 하나 찍어, 하나 찍어, 하나 찍어.
하나 찍었어?
갈 수 있어.
아머, 아머.
갈 수 있어.
아이.
아이. 자, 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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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사.
그렇지.